기자회견을 좀 시작할까 합니다. 묵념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2년 가까이 전에 4월 16일 304명의 학생들과 그리고 승객들이 죽었습니다. 그분들의 죽음을 기리면서 그리고 진상규명을 반드시 하겠다는 의지를 모아 일동 묵념. 묵념 바로.
4.16연대 상임위원 이태호입니다. 우리는 지금 국회 앞에 서 있습니다. 국회는 국민을 대변하고 또 국민이 고통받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이 세운 헌법기관입니다. 며칠 전 이 자리에서는 테러 방지법에 반대하는 시민 필리버스터가 이어졌었죠. 어떻게 된 노릇인지 이 국회는 국민이 원치 않는 법을 만드는 데는 전광석화 같고 온갖 초법적 수단을 다 동원합니다. 6월이 되면 특조위 예산이 다 바닥납니다. 특조위는 작년 9월에 시작했는데 1년 6개월의 조사활동이 기간이 끝났다는 것인지 안 끝났다는 것인지 그걸 분명히 해줘야 될 국회가 아무 결정도 하지 않고 특조위를 방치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은 다 떠난 저 텅 빈 국회, 총선을 향해 내닫고 있는 이 텅 빈 국회에 국회의 주인인 국민들이 다시 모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별법을 개정하고 특검을 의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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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국민과 유가족을 기만하지 말고 특별법을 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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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으로는 어제부터 두 분의 유가족들이 특별법 개정과 특검 처리 촉구를 요구하며 이 국회 앞에서 80시간 단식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울지 마오. 나 거기 없소. 나 그곳에 잠들지 않았다오. 그곳에서 슬퍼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나는 천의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식 연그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3월 1일부터 본격적인 인양 작업이 시작이 됐습니다. 중국에서 10,000톤짜리 작업선이 들어와서 현재 유실방지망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번에도 또 다시 해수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또 절단을 해야겠다고요. 왜 이렇게 절단만 하는지, 미리 계획을 세웠으면 계획에 맞춰 작업을 진행하면 되는 건데 하다가 작업 바꾸고 하다가 작업 바꾸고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뭘 얼마나 더 절단을 해서야 세월호가 올라올지 답답하고 안타까운 심정인 뿐입니다.
하나 여쭤볼게요. <clears throat> 예은이 아빠인 저한테 지금 이 순간 가장 한으로 남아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게 가장 큰 한으로 남아있을까요? 여러 가지 답을 떠올려 보시겠지만 아마 하나도 맞추시는 분 없을 겁니다. 지금도 매 순간 한으로 남아있는 것은 예은이 머리카락 하나라도 남겨놓을 걸. 예은이 손톱이라도 잘라서 그 한 조각이라도 갖고 있을 걸. 이렇게 머리카락 한 올이라도 있으면 보고 싶을 때 이거라도 만져보는데 그게 지금 저한테는 가장 큰 한입니다. 저희는 어제 오후 4시부터 80시간 연속 단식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80시간 매우 짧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국회 회기 끝나가기 며칠 안 남은 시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해봐야 얼마나 할 수 있겠고 이 시간 동안 저 사람들이 들어야 얼마나 많은 얘기를 듣겠습니까? 갑자기 지금 왜 단식을 하고 1인 시위를 하고 삭발까지 하느냐.
이렇게 하면 저 사람들이 들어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특검을 의결해 줄 것 같아서, 아니면 특별법을 개정해 줄 것 같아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관심 좀 가져달라고요. 관심 좀 가져달라고요. 머리라도 한번 밀어야 사진 한 장이라도 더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무슨 관심? 불쌍한 유가족들 지켜보는 관심 사양합니다. 그런 관심 아닙니다. 저희는 국민들의 서명을 다시 받아서 특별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하고 청원했습니다. 그 기자회견 때 저희가 책을 한 권 만들었어요. 왜 특별법이 개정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개정되어야 하는지, 심지어는 그 안에 재작년 여름 이 국회에서 특별법을 만들기 위해 국회의원들과 그렇게 씨름을 하면서 오고 갔던 이야기들, 과정들, 그리고 그때 특히 여당과 합의했던 것들, 사인했던 것들 다 책으로 정리해서 나눠드렸습니다. 그런데 왜 심지어는 자기 이름 쓰고 사인까지 한 그 합의 내용조차 지키지 않고 있는데 왜 아무도 얘기 안 합니까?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이, 여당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국민 앞에, 참사의 피해자들 앞에서 자기 손으로 이름 적고 사인하고 합의문 공동으로 발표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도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가족들이 우려하는 그런 짓들을 하겠냐고, 염려 붙들어 매시라고 사인까지 하면서 약속을 했던 사람들이 불과 2년도 지나지 않아서 당연히 특조위가 특검 요청을 하면 본회의에서 당연히 의결해야 한다고 그렇게 합의해놓고 특검 요청하니까 왜 지금 이런 식의 정치 공사를 피냐, 이런 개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 왜 아무도 지적 안 합니까?
무릇 정치인이라면 다른 것 다 못해도 최소한 아무리 능력이 없고 못나도 최소한 국민과 직접 한 약속은 지켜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 하나 못 지키는 정치인들, 그리고 그런 정치인들에 대해서 한마디 지적도 못하는 언론들, 그러면서 세월호 참사가 해결되기를 바란다고요? 그 말 하고 싶어서 머리 밀었습니다. 이 말 하고 싶어서 나흘도 안 되는 단식하겠다고 어깃장 놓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이 개같이 흘러가는 이 상황 관심 좀 가져달라고요. 우리 동수 아빠 인양국과장이 지금 인양 현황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점잖게 이야기했죠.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세월호 허벌창 났습니다. 산산조각 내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입니다. 그렇게 세월호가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허벌창 나는 그동안 이 나라는, 이 사회는 더, 더 망가지고 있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만 여러분들, 저희들이 믿을 것은 언론밖에 없습니다. 언론에서 관심 가져주셔야 하고 다루어 주셔야 하고 잘못된 걸 지적하고 비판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바뀝니다. 그래야 안전한 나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세월호 피해자들, 유가족들 그나마 편히 눈 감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19대 국회 끝나기 전까지 반드시 특별법 개정안 받아들여지고 특검 의결해서 반드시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첫 출발을 하는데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법을 개정하고 특검을 의결하라! 더 이상 국민과 유가족을 기만하지 말고 특별법을 개정하라!
예, 전 4.16 연대 상임운영하는 민주노총 위원장 직무대행 최종진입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김종인 대표와 이목희 정책의장이 제 민주노총을 방문했습니다. 저는 어제 얘기했습니다. 세월호 특별조사위를 이렇게 끝내려 하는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설 연휴부터 서명받았고 그래서 국회 제출을 했다. 마땅히 임시국회 폐회 전에 제정 촉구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목희 정책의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20대 국회 개헌 전제 조건으로서 반드시 이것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19대 국회는 즉각 세월호 특별법을 개정하고 특검을 의결하라. 수사권 기소권 대신 특검으로 하자더니 이제 와서 외변하나. 새누리당은 세월호 참사 피해자와 국민을 기만하지 말라. 세월호 특검은 2014년 5월 대통령이 직접 약속했던 일이다. 박근혜 대통령은 특검을 통해 모든 진상을 낱낱이 밝혀내고 엄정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말했던 사실을 잊었는가? 2014년 여야는 유가족이 참여하는 특검 추천위원회를 만들어 특검 후보군을 선정하겠다는 합의문에 사인까지 했다.
특별조사위원회는 짧은 기간의 조사 과정과 1차 청문회 과정을 거치며 해경이 구조 책임을 어떻게 다 했는지 그 구체적 이면들을 밝혀내기 시작했다. 앞으로 해경의 윗선까지도 조사와 수사해야 할 단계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세월호 참사 직후 국정원과 청해진 해운이 여러 차례 직접 통화를 했다는 사실이 최근에 드러났다. 이뿐만이 아니다. 대법원은 검찰 수사 결과가 세월호 참사의 구조 책임과 침몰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다고 판결한 바 있다. 이렇듯 특별법을 개정해서 조사를 보장하고 특검안을 즉각 의결해야 할 근거와 이유는 무수히 많다.
헌법 제20조 제1항 2호에 의거 영등포경찰서 경비과장이 경찰서장의 명을 받아 15시 06분에 1차 해산명령을 발합니다.
뭐하자 지금 불법 주차하고 있어 여기서.
저한테 시비하지 마세요.
시비가 아니라 따지는 거예요.
지금 시비하시는 거예요.
따지는 거예요. 공무집행을 설명을 해야지.
설명했잖아요.
기자회견에
설명해서 충분히 영등포 경비과장이 설명하잖아요.
잠깐만.
아니 못 알아들었다고요.
기자회견에 구호 외치면 안 된다는 판결 있어요?
어디요? 판결에 나중에 판결이 있어야 나중에 뭐예요?
기자회견에서는 구호를 외쳐도 된다는 판결이 있어. 대법원 판결 이 사람아.
이 사람하라고 하지 마세요.
불법적인 공무집행을 하고 있으니까 따지는 거예요.
불법인지 아닌지 나중에 가서 법정 가서 보면 알지요.
법정 가서 따기 전에 그러면 방송으로 방해하지 말란 말이야.